자, 다음 각 집합을 기호로 나타내어라. 일 번 십이의 양의 약수의 집합 A라고 되어 있어요. 보통 이제 십이의 약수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음의 약수도 고등학교 때는 좀 다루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양의 약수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양의 약수는 일, 이, 삼, 사, 육, 십이 이렇게 어, 나타낼 수 있는데, 이렇게 하고 집합기호 표현해서 나타내는 걸 갖다가 원소를 일일이 나열했다 해서 원소 나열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, 그 다음에 x bar x는 십이의 양의 약수에서 이렇게 조건을 제시해 주는 거, 이걸 갖다 조건을 제시했다 해서 조건 제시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어, 그럼 이제 이 번 같은 경우 볼까? 이 번 같은 경우 보면 실수의 집합 B라고 되어 있지. 이거 원소 나열을 전부 하는 게 불가능하지. 그래서 이렇게 조건 제시법으로 x bar x는 실수 이렇게 나타내고 있네. 다음에 이제 삼 번 자연수의 집합 C라고 되어 있네. 자연수는 뭐 일, 이, 삼부터 해가지고 쭉 나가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땡땡땡에서 무한대로 나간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, 조건 제시법으로 x bar x는 자연수 이렇게 나타내고 있네. 이해되지요? 다음으로 넘어갑니다.